여의도 10층이라는 게 여의도의 국회의 의원회관을 얘기를 하더군요. 여의도의 의원회관의 10층, 예, 김남국의 의원회관 방번호가 10층 11호입니다. 예, 여의도 10층이 김남국을 비롯해서 거기에 법률 개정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꾸 로비를 하고 있는 거구나. 세 번째 이슈 역시 김남국 게이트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김남국 게이트 코인 거래소로 급속 확산이 되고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코인을 거래하는 그 장소가 코인 거래소죠. 예, 우리 증권 이 주식 증권과 주식을 거래하는 네, 증권 거래소가 있습니다. 아, 증권 거래소 그게 이제 지금은 그냥 한국 거래소라고 본사가 저 부산에 있습니다. 서울의 여의도 바로 옆에 있다가 부산으로 갔죠. 한국 거래소로 이름을 바꾸면서 이제 증권과 다른 뭐 채권이라든가 선물 거래 이런 것들이 다 같이 하는 한국 거래소가 돼 있는데 이 코인은 아직 자본시장법에 상정이 안 됐기 때문에 코인은 네, 코인 거래소가 이 국가기관에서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프라이빗 사설 거래소가 지금 운행을 하는 겁니다. 네, 가장 큰 게 예, 빗썸이죠. 빗썸. 네, 그 다음에 또 이번에 지금 거래소에 압수수색을 했던 업비트, 빗썸, 예, 업비트가 가장 크죠. 업비트, 빗썸, 카카오 계열사의 거래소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이 업비트, 빗썸 말고도 뭐 코인원 이런 그 4대 거래소가 있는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이 돈 버는 게. 예, 업비트만 해도 작년에 순이익이 여러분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순이익이. 예, 매출액이 아닙니다. 순이익이 2조가 넘습니다. 2조가. 네. 이 뭐 이런 그 세금 다 낼 거 다 내고 영업비용 다 털고 순수하게 남는 돈이 2조가 넘습니다. 업비트만 2조가 넘습니다. 그래서 업비트, 그 다음에 빗썸, 뭐 코인원 이런 그 3대 거래소 포함을 하면은 3조 5천억이 훌쩍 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에 어마이 세상이 다르죠, 이제. 야, 순이익이 2조 원이 된다고? 2조 원이 훨씬 넘는다고? 아니 무슨 거래소 하나를 만들었더니 거기에서 거래되는 거에 수수료 이런 게 다 합해가지고 1년에 2조 5천억이나 돈을 번다고? 야, 이건 무슨 대한민국 맞아? 라고, 예, 세상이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세상이. 예, 그런데 이 코인 거래소도 상당히 이게 아주 복마전입니다. 예, 사실은 저희 기자의 후배들도 워낙 지금 이런 그 돈을 많이 버니까 이런데 빗썸이라든가 업비트 이런 데로 막 이렇게 이직을 합니다. 왜 이직을 할까요? 기자 경력을 이용해서 대관 업무, 그 다음에 검찰 수사를 어떻게 빠져나가야 되는지 대관 업무를 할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자들의 상당수를 또 스카웃을 해서, 예, 돈이 이 정도 2조 3조를 벌는데, 예, 뭐 돈으로 이렇게 기자들이 받는 게 뭐 아시는 분은 아니시겠지만 대기업에 비해서는 뭐 아주 형편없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예, 그렇게 동아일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2배, 3배 아니면 10배 돈을 준다라고 할 때 이 안 움직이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실제로 이 코인 거래소에 이직을 한 기자 출신들이 예, 상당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바로 다 이게 뭡니까? 예, 교도소 담장 위를 걷는다고 그러죠. 교도소 담장을 가다가 이쪽으로 떨어지면은 교도소로 돌아간 거고, 이쪽으로 떨어지면은 아유 살았다, 당분간 1, 2년 동안은 검찰 수사 안 받아도 되겠네 라고 합니다. 즉 1년에 2조 3조 원 떼돈을 벌은 예, 코인 거래소, 지금 자본시장법에 저촉이 안 되기 때문에 상당한 뭡니까, 위험성이 있고 복마전이라고 하는 그런 그 얘기가 들립니다. 이제 김남국 게이트는 단지 김남국의 개인적인 코인에 많이 투자를 해서 뭐 돈을 뭐 100억을 벌었다 이런 게 아니고 민주당의 일각에서 벌어들이는 이 이른바 조직적인 로비라든가 그래서 하늘에서 떨어진다는 그 무상으로 받는 그런 내용, 이런 것들이 겹쳐가지고 보통 복잡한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코인 거래소 지금까지는 검찰 수사가 미치지 않고 그냥 들여다보고 있는데, 우리나라 3대 코인 거래소 또 5대 코인 거래소의 흑막, 이른바 불투명한 거에 대해서 검찰이 전격적으로 수사를 하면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폭발음이 강한 예, 그런 사태가 터질 겁니다. 예, 제가 오늘 아침 방송 MBN의 그 생방송에 나가서도 얘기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끌었다고 제가 그 담당 MBN PD한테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예, 이쪽 사람들한테는 여의도 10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별도로 취재를 한 건데 아마 여러분들 못 들어보셨죠? 여의도 10층, 여의도 10층, 예, 이른바 코인 관련 업계에 로비를 하고 이런 대관 업무를 하는 사람들은 여의도 10층 이런 얘기를 아주 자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들만의 은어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저도 이거 한두 달 전에 여의도 10층 얘기를 들었는데, 아하, 여의도 10층이라는 게 그래, 그때 그 얘기를 한 거구나. 여의도 10층이라는 게 여의도의 국회의 의원회관을 얘기를 하더군요. 여의도의 의원회관의 10층, 예, 김남국의 의원회관 방번호가 10층 11호입니다. 10층에 있는 11호. 그래서 김남국 의원 하면은 1011호라고 돼 있는데요. 아하, 이게 여의도 10층이 김남국을 비롯해서 거기에 몇 사람 있는 거기에를 집중적으로 무슨 이 그 개정안, 법률 개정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꾸 로비를 하고 있는 거구나. 그래서 여의도 10층이라는 것을 제가 김남국 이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이제 이렇게 뿌려진 거라라고 하는 예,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영장엔 정치자금 위반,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돼 있습니다만은 검찰 측은 사실상 이게 뇌물죄를 적용을 할 수도 있겠다. 적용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하는 얘기입니다. 정치자금법은 정치자금법에 규정이 돼 있습니다. 정치자금을 줄 수 있는 그 기한도 정해져 있고요. 액수도 정해져 있고요. 예, 그런데 지금과 같은 상황은 정치자금법보다는 대가성이 이른바 이 게임 업체라든가 코인 업계, 거래소, 가상화폐 거래소 이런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법률 개정안 이런 거에 김남국 등 또 다른 아직까지 수면 위에 올라오지 않은 두세 명의 의원들이 여기에 가담을 했다면 그건 당연히 대가성을 띈 그런 뇌물수수 혐의가 있는 것이죠. 네. 지금 현재는 아직 그것을 100% 증거를 잡지를 않았기 때문에 일단 압수수색 영장에는 더 손쉬운 정치자금법 위반, 그 다음에 범죄 수익 은닉 이것을 먼저 영장에 쳤다 하는 얘기입니다. 예, 코인이 김남국의 가상화폐 계좌 빗썸 말씀드렸듯이 업비트, 요게 우리나라 1등과 2등의 거래소입니다. 업비트가 가장 크고 두 번째가 빗썸이죠. 예, 카카오에서 또다시 이 자회사로 만들었던 카카오 클립, 네, 이것에 이 위믹스가 42만 개를 이체가 돼 있다. 이 김남국이는 보통 한 번 하면은 그냥 수십만입니다. 카카오 클립에는 42만 개, 업비트에는 85만 개. <laughs> 그러니 2030 우리 젊은 층들이 그 상대적인 박탈감, 야, 이 김남국이가 앞에서는 그렇게 한 푼 줍쇼 마케팅을 하더니만 수백억을, 100억 정도의 그런 코인 갑부 중에 갑부야, 에라, <laughs> 라고 하는 얘기죠. 예. 여의도 10층 행에서 압수수색 가자, 우리 영간짓기님. 네. 아마도 여의도 10층 얘기를 제가 제일 먼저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오늘 오후부터 여의도 10층이란 얘기가 이 토론 프로, 이 이제 정치 시사 프로그램에서 심심치 않게 아마 여러분들 듣게 될 것입니다. 예. 거기에 그러면 김남국이 한 사람이냐, 10층에 또 다른 사람이 있느냐, 이제 그것을 또 쭉 추적을 해봐야 되겠죠. 네. 그렇군요. 기순이님, 남국아 그 돈은 어디서 난 거냐. 이게 가장 궁금한 찡이고, 이게 이 자금의 출처, 처음에 60억이죠. 그 다음에 28억 해서 이제 88억 아닙니까? 60억의 출처, 이것이 검찰 수사의 가장 중요한, 앙꼬이자, 빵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앙꼬 아닙니까? 앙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김숙님, 나간님, 이혜리님, 처럼회 추적해주세요. 네, 천문학적 숫자에 서민들은 그저 허탈할 뿐입니다. 보리수님, 영간짓기님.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장에는 정치자금 위반으로만 돼 있지만 검찰 측은 뇌물죄 그 대가성을 지금 추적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 대가성을 추적을 하기 위해서는 여의도 10층 사람들 김남국을 포함해서 누구누구가 더 있는지, 예, 코인업계, 게임업계 사람들은 왜 10층을 자기 이렇게 방처럼 뻔질나게 왔다 갔다 하고 그들끼리 쓰는 은어에서 여의도 10층이란 말이 은어처럼 이렇게 수시로 나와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전격적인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예, 1011호가 김남국 그 방번호입니다. 의원호. 그러니까 글쎄요, 1011호의 비밀 뭐 정도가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김남국은 뭐 어제 의원직 사퇴, 아닙니다. 탈당이죠. 의원직 사퇴까지, 만약에 의원직 사퇴하겠다라고 하면은 김남국을 우리가 다시 볼 필요가 있겠죠. 야, 진짜 이 하늘을 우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모양이네. 마치 윤희숙처럼 의원직을 사퇴했다고 하면은 다르게 볼 수가 있는데 탈당, 예, 이거는 진짜 그야말로 도마뱀 꼬리 자르기니까 이거는 뭐 감흥도 없고요. 이거는 뭐 조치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김어준이 탈당하고 나서 처음으로 찾아간 게 김어준의 방송인데 여기에서도 글쎄요, 이 윤석열 정부가 기획했다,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기획했다라고 하는 음모론을 제기를 했는데요. 글쎄요, 참 저렇게 얘기하면 저걸 믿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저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아니 그 60억을 김남국에 주어서 자 이걸로 갖고 코인 투자해봐 라고 했다는 겁니까? 도대체 윤 정부가 한동훈이가 어떻게 기획을 했다는 얘기입니까? 예, 그리고 이 법사위원회 그 상임위원회 할 때 질의응답 시간에도 옆에서 막 그 핸드폰으로 이렇게 사고 팔고 그게 본인은 뭐 4,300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예, 지금 그쪽 전문가가 그 시간에 이렇게 다 투명하게 추적을 하면은 추적이 나옵니다. 왜 거래에는 그 시간에 나오니까. 예, 이 한동훈 청문회 할 때도 그렇고 법사위 상임위 할 때도 그렇고 그 시간에 이 막 그렇게 이 손을 놀릴 때 보니까 수천만 원 예, 거래를 했더라라고 하는 게 다 이렇게 이 증명이 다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한동훈의 기획수사, 한동훈이가 60억을 만들어 줬나 보죠? 아니면은 이 저 상임위 할 때 딴짓 하지 말고 너 저 이 그 코인 그 사고 팔고 해라고 한동훈이 <laughs> 시켰나 보죠. 예, 모든 것을 다 윤석열 한동훈의 기획수사다라고 음모론을 제공을 하니까요. 글쎄요, 참, 예, 참 그렇습니다. 뭐 툭 하면 모든 게 다 한동훈이 때문이야, 윤석열 때문이야, 기획 음모론. 네.
그렇죠. 남극이의 착각입니다. 자가 거물인 줄 아는가요? 어린애가 수쓰네요. KGH님, 네. 김남국이 맹한 줄 알았더니 한술 더 뜨네. 김숙님, 네. 차조한님, 예, 여의도님도 오셨고요. 네, 김어준 수준, 남국이 수준, 돈봉투 코인당 수준, 지들끼리 해먹고 걸리면 서로 쉴드 쳐주고 하여간 좌파들 하는 레파토리가 이제 지나가는 개도 다 할 것이옵니다. 우리 경화수표느님, 네.